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닌텐도를 한번 살펴볼 텐데, 이거 닌텐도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. 들어가려면 여기 슬립 버튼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있어요. 또 뺄 때는 이거 그냥 막 빼면 고장날 수 있고, 보여요? 여기 이렇게 작은 버튼. 이 버튼을 누르면서 빼는데 저한테 있는 것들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으짜짜짜 됐다! 이렇게 있습니다. 오, 닌텐도가 진짜 크게 되어 있는데 이 중 A 버튼 이렇게 딱 누르면 되는데, 이거 이렇게 칩 안 꽂은 상태에서 하면 이거 이렇게 되고, 여기 위에 칩 꽂는 데가 있어요. 보자. 보자. 여기 네모난 칸, 이 칸, 이 칸, 이 칸, 이 칸, 이 칸. 여기에다 한번 닌텐도 칩을 꽂아볼게요. 네, 이거. 이거 제가 진짜 많이 하는 건데 이거 쿠파 깼어요. 이거 진짜 힘들게. 이거 한번 꽂아볼게요. 안에는 이렇게 여기 아래 닌텐도 과제 포장이네? <laughs> 진짜 너무 과제 포장이에요. 이렇게 큰 칸에 이거 하나밖에 안 들어있다니. 이 위 칸 여기에다 이렇게 아까 말했던 곳에다 이 닌텐도 칩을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돼요. 이게 닌텐도 칩이에요. 자, 하면 이렇게 잘못됐다는 게 있어요. 이런 화면이. 근데 그럴 때는 이거 읽어보세요. 저도 이거 뭔 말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럴 때는 다시 한번 거기에다 바람 다시 빼서 바람 불고 이거 한번 다시 껴보세요. 그러면 될 거예요. 저도 그랬다가 안 되는데 많이, 근데 이거 했는데 됐었어요. 또 꽂을 땐 다시, 아이고, 이게 있죠? 이 닌텐도 칩통 이렇게, 어우, 사면 이 채로 줄 거예요. 이렇게 비닐이 덮여있는 채로 이걸 가져오면 돼. 이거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